기도드리겠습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다스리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팬데믹으로 인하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성전에 다 모이지는 못했지만 이곳에서나 각 가정에서 거룩한 주님 앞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저희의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영이신 아버지 하나님께 예배드리길 원합니다. 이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오늘 믿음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주님께 기억하실 만한 예배, 기뻐 받으실 예배가 되도록 저희 모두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저희에게 새 생명, 구원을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값없이 믿음으로 주님을 나의 주라 시인했지만 특별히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 속에 한없이 부족한 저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원하옵건대 저희 자신이 구원 자체로 만족하며 일 단계 신앙, 여기서 멈춰버린 저희 신앙을 바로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들은 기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원을 주시고 이젠 항상 말씀으로, 손수 행동으로, 가르치심으로 이렇게 살라고 정확하게 알려주셨는데 무지한 저희들 말씀은 많이 들었지만 실천이 매우 힘이 듭니다. 원하옵건대 저희들에게 새 힘을 허락하사 다시 고쳐주시옵소서. 그래서 담대히 나아가 각 개인의 신앙의 깊이와 성숙을 가름하는 척도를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전염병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로 노력하며 치유하려고 합니다. 저희 기본적인 신앙도 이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예배와 말씀과 기도에 힘쓰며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나아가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 전 세계적으로 확산된 팬데믹이 주는 영향으로 저희들의 일상생활이 여전히 많은 어려움을 안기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주님의 긍휼과 한없는 능력으로 이 땅의 바이러스를 소멸시켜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과 거기에 따르는 고통들을 막아 주시옵소서. 더 이상 성도님들의 사업장이 어려움이 당하지 않게 하시며 각 가정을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특별히 어르신들의 삶과 우리 자녀들 엉켜버리고 소통이 없어져 버린 온라인 교육에서 이세 자녀들의 삶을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위대하신 손길과 섭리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선포하실 신실하신 주의 종 강성림 목사님께 아버지 건강과 성령 충만함을 더입혀 주셔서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복음의 메시지를 통하여 저희 마음이 도전을 받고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을 드리는 귀한 예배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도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시는 선교사님들과 동역하는 모든 사역자님들, 예배를 섬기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손길 위에도 주님의 충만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저희의 예배를 통하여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좋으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